안녕하세요, 차팔이박입니다. 최근에 제가 좀 바빠가지고 상담을 제대로 못해드린 분이 있어요. 정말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금요일부터 시작해서 오늘 일요일까지 하루도 안 빠지고 손님이 오셔가지고 조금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감사하게도 그래도 유튜브를 보고 연락을 <laughs> 많이 주셔가지고 그래도 믿고 와주신 분들한테는 제가 확실하게 책임지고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믿고 맡겨주시면 제가 그만큼 보답을 해드립니다. 금요일날 티볼리랑 니로 같이 사가셨던 친구분들 잘 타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laughs> 키로수도 그때 짧은 걸로 선택을 하셨고 성능도 아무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제가 확인했을 때도 별다른 크게 이상은 없었던 차량들이었어요. 처음에 만나서 제가 두 분 다 환경 설정 보여드렸고 그때 아침 9시 조금 넘어서 만났었는데 그때 저희가 수원 가고 해가지고 저녁 6시 아마 넘어서 끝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때 일 끝나고 마치고 오셔가지고 굉장히 피곤하셨을 텐데 믿고 맡겨주셔서 감사하고요. 아쉬운 게 사진을 못 찍었어요. <laughs> 그때 피곤하셔가지고 대리기사분이랑 같이 타고 가셨는데 기사님이 너무 빨리 오셔가지고 사진을 못 찍어서 아쉬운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어제 모닝 상담 받고 가신 분, 제가 중고차를 어떻게 판매하는지 아주 자세히 설명드렸었고 제가 다른 유튜버들이 어떻게 활동하고 있는지까지도 제가 확인시켜 드렸었죠. 지금 보고 계신 분들도 어디 땡땡카라던가 <laughs> 저보다 이제 구독자가 다 많으시죠. 가셨다가 환경 설정 100만원 올라간 거 보시고 오신 분들도 계시고요. 제가 어제 오셨던 분한테는 유튜브 중고차 하시는 분들도 믿을 만한 게 못 된다 라는 걸 제가 다 보여드렸어요. 어제 이제 뭐 일 끝나시고 잠깐 들리신 것 같은데 그래도 충분히 제가 이해하시게끔 설명해드렸다고 생각을 하니까 어디 가시든지 눈탱이 맞지 마시고 어제 제가 말씀드린 그대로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아침 9시쯤에 제가 서울에 픽업 갔었던 손님분도 감사합니다. 어제 남편분이랑 아이들 두 명 굉장히 귀여웠었는데 흔쾌히 또 유튜브에 올려도 된다고 해주셔서 제가 같이 사진을 못 찍어가지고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차 사진은 찍었으니까요. <laughs> 그래서 최근 3일 동안 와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그 전에 오셨던 분들도 모두 다 감사합니다. 제가 항상 이제 손님분이 계실 때는 제가 이제 거기에 집중한다고 제가 영상 찍는 거를 깜빡할 때가 많아요. 그래도 이해해 주시고요. 저는 항상 지금처럼 정직하게 하고 있으니까 소개를 시켜 주신다면 제가 수수료 30만원 받고 하는지라 많이는 못 드리고 제가 몇만원 정도는 챙겨 드릴 수 있으니까요. 소개를 시켜 주신다면 감사하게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가 제가 이제 1000명이 넘어가고 나서부터는 되게 빨리 올라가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이 졸리고 부족한 영상을 보시고 구독을 해주신다니 저는 정말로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을 하셨으니까 구독을 눌러주셨겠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저를 믿고 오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항상 보답을 해드리려고 노력을 하기 때문에 그 부분만 알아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갑자기 찾아오시면 미리 예약되어 있는 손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당일날 바로 상담을 해드릴 수가 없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미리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전화상으로라도 상담을 진행을 하고 날짜를 잡으면 되니까요. 방문하시기 전에 전화 한 통이라도 꼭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직접 방문하셔도 되시지만 제가 구매 대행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만약에 방문하기 힘든 여건이라고 하시면 제가 직접 가서 차를 보고 상태가 괜찮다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최근 와주신 분들이랑 지금 항상 영상 봐주시는 분들한테 감사하다고 전달드리고 싶었습니다. 이제 점심시간이 지났는데 저는 이제 밥을 먹으러 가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